안녕하세요, 동주와 윤중이입니다.
저희들은 한번 요번에는 데미지 딜러로만 가보겠습니다. 이게 브롤에서 가장 최강의 데미지 딜러 둘입니다. 맞아요? 맞겠죠?
맞겠죠?
그래도 한 방에 천 넘어가면 좋은 겁니다.
맞아요.
하이스트를 갈게요, 일단.
네네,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같이, 둘 다 같이 맞으면
아, 저희 생각해봤는데 저희가 페이드로를 안 찍어봤네요.
페이로드, 네, 페이로드는, 네, 페이로드는 다음번에.
아, 로드였죠. 네, 찍어보도록.
저희 둘 다 가젯 있으세요?
아, 제가 가젯을 못 얻었어요.
저 가젯 하나 있어요.
지금 얘 레벨이 아직 가젯 레벨까지 안 돼서.
아, 저 도주기로 지금. 음, 괜찮나요?
윤중님, 가까이 있을 때는 오토 에임을 쓰세요.
가까이 있을 때는요?
네.
네, 그럴게요. 잠깐만요, 이제 저 공 제가 잡을게요. 어, 저, 저 발리. 이 나쁜, 이 자식이 발리.
뭐 니타 곰탱이 무조건 마,
미련한 곰탱이.
막아.
이 난이, 이 미련한 곰탱이. 진 거 같네요. <laughs> 동준씨 방금 보셨어요? 아까 면역 그걸로 살아.
알아, 일부.
이 미련한 곰탱이 잡아버립니다.
어, 이거 없애야 돼요. 하이퍼베어.
하이퍼베어예요?
네.
제 생각에는 그거 하이퍼베어 아니고 그거 반대일 것 같아요. 스턴 됐어요.
하이퍼베어예요.
아니에요. 스턴 됐잖아요.
그건 가젯이잖아요.
그거 가젯이 그것도 하이퍼베어가 그거잖아요.
하이.
하이퍼베어 가젯이에요.
그거 스타파워예요. 누가 속아요? 하이퍼베어 스타파워예요.
아니에요.
보세요, 끝나고.
보세요, 끝내고.
그래요, 봐요, 봐요.
동주씨 흑화한 게 틀림없어요.
이거 보세요, 그럼. 스타파워.
예, 관심 없어요. 예, 예, 하이퍼베어가 아니죠.
하이퍼베어, 네. 하이퍼베어죠.
예, 하이퍼베어가 아니고 전 팀 나갔습니다.
하이퍼베어죠. 네. 하이퍼베어, 여기 딱 하이퍼베어예요.
예, 제, 이제, 이제 제대로 한번 해봅시다, 이제.
네.
It's time to level up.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러분, 잠깐만 기다려주십시오. 예.
네, 안 보이죠?
보세요, 여기, 여기 저 치면 빨리.
싫어요, 싫어요. 안 봐도 돼요. 아니, 안 보일래요.
아, 제, 아, 아, 보세요. 보면, 보면 저도 다시.
알았어, 알았어요. 볼게요. 아, 진짜 짜증나네.
<laughs> 어, 시청자님한테.
<laughs> 재미있었어.
그래, 재미있었어.
재미있었어요. 빨리 가요 좀. 아, 참.
어, 참.
저기요. 예, 상대편에 에드거 있습니다. 저 위험합니다. 이, 이, 스튜! 짱, 쌍, 짱구는 귀여워요. 제 생각에 짱, 제가 보기엔 짱구는 하나도 귀엽지 않습니다.
쌈장은 귀여워. 짱구 못생겼어요.
짱구는, 짱구는 웃기지도 않고 귀엽지도 않다고요. 어, 메가 상자 저거 비싼 거잖아요.
아닌데요? 공짜인데요?
아닌데요.
옛날에 공짜로 줬어요.
지금 백사십 개인데요.
예, 옛날에 공짜예요.
옛날이고 그건. 에드거, 에드거 우리 뭐할까요?
아, 그럼 제가 비싼 거 있는 거예요?
네? 아니죠. 동주씨 거는 싼 거고 저 사람 거는 비싼 겁니다. 이렇게 둘이 말발을 조심합시다. 저, 저기 앞에 떨어졌겠죠?
오, 에드거! 우리 금고 털고 있는데요? 나쁜 에드거! 맞아.
거기 그냥 지키세요, 동주씨가.
윤정씨가 지키세요.
저 물, 물몸이에요. 지키면 안 돼요.
제가 더 중요해요.
동주씨 흡포한 거 사실이에요. 제가 좀 털었습니다. 그래도 상대편. 괜찮아요?
어, 저기 에드거, 에드거. 오!
근접전!
어, 근접전.
어, 제가 잡았어요. 근접전에서.
돼지전.
네, 신기한데요?
더블 킬. 저희가 이기고 있어요, 지금.
아, 저희 금고 털지만 않으면요. 여기 막아야 입니다. 죽는다.
제발 막아주세요, 이브. 오! 오! 이기고 있어요!
일 퍼센트 차이에요. 이 에드거가 여기 닿으면 져요. 이거.
오! 이겼어요!
잠깐만요. 저 대형 상자 열겠습니다.
뭐 나왔어요?
아, 아직 안 열었어요. 지금 버튼을 눌러야 돼요. 음, 이렇고. 아, 피피를 받는 게 의미가 없어요. 맞죠?
아니요? 피피 중요해요.
저 퀘스트가
어, 포코, 포코 말고 대를?
대릴로 할게요.
네.
아, 예.
저도 오래
네. 네, 여러분, 재미, 수학에 대한 걸 한번 일단 퀴즈를 한번 찍을 텐데 그때 한번 풀어보세요.
과연 자기가 얼마나 잘할지.
네. 그때 엠비티아이 동영상도 나중에 찍을 거예요. 맞죠?
근데 나중에 이 부 있는데요? 상대?
이거요? 상관없어요. 이거, 그거 쓰, 그거 쓰레기예요.
도대체 왜 다 잠수, 잠수일까요? 첫 번.
이거 진짜.
아니, 아, 아파.
아, 스피크가 사기.
스키크요? 저가 다음 판에 스키크 쓸까요?
네, 그러세요. 저 지금 여기 털, 털 겁니다. 털 겁니다. 아까 아빠라고 했어요, 누군가요?
상대팀이요.
제가 이십오 퍼센트 떨어뜨렸는데 괜찮아요?
네.
지금 저희 팀이 삼 퍼센트 했는데 좀 뭐 옵니다.
어! 저 독, 독, 도깨굴.
도깨굴, 아, 도깨굴. 이브 이미 독신호,
이브 너무 센데? 저 살려주세요, 이브. 어. 이브가 저한테.
독신호 했잖아요, 제가.
오케이, 잡았다.
공부씨가 잡은 거예요.
막타. 역시 막타만 치면 너무 좋아. 왜 또 죽는데? 아, 그리고 맞다. 대릴은 때릴 때 있잖아요.
저, 아, 거기 마 계세요. 안 막으면 죽어요, 지금.
그냥 몸빵. 어.
오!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이브가.
이, 이브 저 살까요?
어, 칠 렙이에요. 이브요?
할 수 있을 텐데.
네?
할 수 있어요. 장난 아니고 저 진짜 할 수 있습니다.
안 되겠어요. 저도
사기? 저, 저는 이걸로 안 돼요. 음, 저는 뭐로 할지 모르겠어요. 아니, 스퀴크의 약점이 도대체 뭐예요?
누구야?
스퀴, 잠깐만요. 스퀴크, 잠깐만요. 여기 보시면 그걸 보완할 수 있는 애가 있어야 되는데. 스퀴크 방어가 안 좋네요. 그냥 이걸로 해야 되나? 아닌데 너무 레벨 차이가 나는데.
콜트.
콜트요? 방어가 가...
이거 두 번째 카드.
저, 저, 아, 이걸 할 걸 그랬네요. <laughs> 제가 예전에 근데 한번 이 실버 bullet 갖고 하이스트 갔어요.
네. 그래도 괜찮아요. 괜찮긴 하거든요. 벽이 많으면.
네. 아, 근데 제가 벽에 안 쓰고 실버 bullet 세 방 다 거기다 싸웠는데 그러다가
그러면 점수 안 들어요. 그냥 일반 공격이 더 세요. 그렇게 치면.
어?
어? 어?
여기 엠지랑 같이 들어옵니다.
잠깐만.
대리 선생님.
알아요. 아, 봤어요. 봤어요. 체크. 오, lag, lag, lag.
잡았습니다.
네. 저 이제 들어갈게요.
저기 엠지 있습니다.
궁 찼. 엠버, 엠번데요? 엠번데요? 엠번데요?
데미지 좀 줬어요, 그래도.
제가 들어가면 데미지 궁 됐는데 이거를 잡아야 하는데.
궁 됐어요? 궁 됐어요? 이, 이 괴물. 진주씨한테 한 말은 아닙니다. 알죠?
알죠?
저 데리고, 이 엠, 엠버, 이 괴물. 엠버라는 색깔을 난 싫어한다고.
오케이! 오천이백 데미지.
여기 지금 너무 위험해.
뭔데? 쟤, 쟤를 죽고. 아, 구십구 남았어.
아! 거기 지키세요, 제발. 제가 이 말하는 게 이상할 수도 있지만 지금
아, 가라.
오! 여기 한 명이 남아서 지켜야 돼요.
아!
에! 끝났어요.
끝났어요.
응? 근데 진짜 아까 막장 드라마였습니다.
맞습니다.
아무리 졌다고 해도 그래도 막장이었습니다, 솔직히. 이 동영상 이름 막장으로 갑니다, 진짜.
Muy caliente.
저도 모르, 비슷한 걸로 해야 되는데. 이게?
Turbo time!
그냥 가요, 이렇게. 마지막 판이죠, 이게? 저 요번 판은 막장 드라마로 가겠습니다. <laughs> 이름을. 막장 드라마.
어, 잠깐만요.
왜요?
상대 달토끼인데요?
다이소킨가 뭐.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상대 그롬 스킨 보세요. 스킨 대박.
스킨이 중요한 게 있나요? 그냥 저보다 보셨으면 되는 거예요. 스킨으로 할맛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잡담처럼.
저는 스킨으로 할 맛 너무나요.
저는 스킨으로 할맛나지 않아요.
어, 못 죽였어요, 못 죽였.
저, 아! 아! 스퀴크, 스퀴크 혼자 놔뒀어. 귀, 저 깃털 빠진 크로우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기. 조심하세요. 근데 맥스 엄청 빠른데요, 지금? 분노의 질주. 저 이제 거의 좀 좋아. 구, 궁이 거의 채워졌거든요, 이제.
쟤도 잘 막아야 돼요, 저.
저 속도 높여드릴까요?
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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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응?
키크 너무 세다.
스퀴크라고 가, 스퀴크로 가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아, 스키크 죽었고요. 이렇게 들어갔어요, 상대팀.
아! 아! 진짜. 거의 다 왔는데. 속도가 이것보다 더 필요하다. 다음번엔 그 빨리 감기 그거랑 비슷한 그 가젯을 한번 써봐야지. 스퀴크 알아서 혼자 반대, 아, 아, 알아.
스키크 왜 못 막아요? 아니, 왜 그러면 안 맞고 가는데.
저 기도문에 혹시 써도 돼요, 교회?
뭐해?
스퀴, 저 스퀴크는 세상에서 가장 천박한 악마이다. 이렇게 써도 돼요?
네.
아, 진짜로 저 앞, 백 명 앞에서 해야 돼요.
쓰세요.
쓸게요, 네. 깃털 빠진 크로우, 이 자식.
크로우.
응. 아. 크로우가 아니고 스퀴크예요, 그래도. 공이, 공이 채워졌는데 어떡하지? 써요? 엄청난 스피드.
망했어요.
이 순간에 파이퍼가 있었다면 에이치피 이만의 파이퍼가. 아, 이모티콘 잘못 눌렀어요. 그래도 퀘스트가 있어서 좀 브롤패스는 살아남네요.
저도 퀘스트.
이제 할 시간이 없습니다, 이제.
아, 네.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